자, BT입니다. 오늘 다뤄볼 일상 이야기는 이 결혼비용이 2억이 넘게 든다. 이건 솔직히 어느 기준으로 어느 통계 자료로 봤는지 몰라도 결혼비용이 2억이 넘게 든다. 집 사는 비용이나 집값 이런 거 월세니 전세니 하여튼 그런 거 하는 거 비용까지 다 포함해서 그렇게 아마 그럴 수도 있죠. 근데 그거 말고 그냥 어떻게 보면 가전제품들이나 이런 것만 따지면 2억이라는 거 정말 누구 동네 강아지 이름도 아니고 엄청 많이 든다고 볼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미혼자 중에서 73%가 결혼은 글쎄. 그러니까 요즘은 진짜 돈 없어서 결혼 못하는 남녀 미혼자들이 너무 많죠. 결혼은 둘째치고 데이트도 못해가지고 진짜 나가면 다 돈이니까 데이트는 어디 둘이 말당 얼굴만 쳐다보고 데이트를 할 수 없는 거니까 먹고 어디 놀러 다니고 또 재미난 거 보고 그러다 보면 다 돈이라서 돈 쓰는 게 자기가 어떤 여유가 많고 좀 그런 돈에 대한 경제적인 어떤 여유가 있으면야 데이트도 하고 결혼도 아니면 진짜 여유 많으면 요즘은 <laughs> 결혼 안 하고 그냥 인생을 좀 더 즐겨서 느지막하게 30대 후반 아니면 40대 돼서 결혼을 해도 상관없겠죠. 아니면 결혼 안 하고 그냥 살아도 상관없는 거고 꼭 결혼이 의무는 아니게 돼버렸죠. 자, 어쨌든 이런 결혼에 관한 기사인데 한번 보자고요. 미혼자들 여기 지금 2019명을 대상으로 한 것 같은데 결혼할 예정인 사람들, 그리고 가능한 어떤 결혼 예정, 그리고 반반이다. 결국은 결혼을 할지 안 할지 반반이다. 정해져 있지 않다. 아니면 가능한 어떤 결혼은 가능한 결혼을 안 할 예정이다. 결혼 안 할 거다. 아니면 절대 결혼을 안 할 거다. 여기 지금 보면 일단 반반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제일 많긴 하죠. 40.8%. 이 말이 결국 결혼을 자기가 할지 안 할지, 가능할지 안 할지 그런 것도 아직 잘 모르겠다. 그만큼 변수가 많고, 결혼해서 살아도 또 행복한 것보다 불행한 어떤 결과나 이런 것들도 많이 보고 하니까 그럴 수도 있겠죠. 결혼할 예정이고 가능하면 결혼할 거다는 건 지금 여기 지금 5.2%에 21.4%, 그래도 결혼할 거라는 사람들이 그래도 26.6% 정도는 되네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렇게 가능한 결혼 안 할 거다, 아니면 절대 결혼 안 할 거다, 그런 거는 지금 이렇게 따지면 32.7% 정도 되네요. 그렇죠? 결국은 결혼을 할 거다 하는 사람 26.6%, 결혼은 나는 절대 안 할 거다고 하는 32.7%, 이 결혼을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반반인 사람들도 이 정도로 40% 정도 있지만, 그래서 결혼에 대해서 긍정적이고 뭔가 이렇게 희망을 가지고 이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백마탄 낭자가 아니면 좋은 어떤 아내를 만나서 행복한 가정을 꾸고 사는 이런 것들이 참 현실 불가능한 것들이 자꾸 돼가는 서글픈 현상이 생기죠.
이런 식으로 결혼하면서 이렇게 딱 이 결혼 반지 이렇게 딱 이렇게 주면서 프로포즈 이렇게 막 다이아몬드 반지를 주면서 프로포즈하고 그렇게 프로포즈 막 거창한 다이아몬드 받고 그리고 또 무슨 거창한 어떤 웨딩식을 하면서 뭐 해외 어떤 뭐 이 신혼여행을 한 몇 주일 동안 갔다 오고 집도 막 좋은 고가의 평수 높은 그런 어떤 집에서 살고 뭐 그런 어떤 희망을 가지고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런 조건을 다 맞추고 결혼하려고 그러면 솔직히 결혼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그렇죠? 자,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자, 우리나라 신혼부부나 또는 어떤 결혼 예정자 세 쌍 중에 한 쌍, 결국은 33%는 결혼 비용이 3억 원을 넘어선다는 그런 조사 결과가 나왔다는 거. 신혼부부 또는 앞으로 결혼할 결혼 예정자들. 그리고 평균 결혼 비용은 또 2억 원을 넘어서서 해마다 1,000만 원 가량씩 늘어나고 있는 걸로 나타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결혼 비용이 자꾸 늘어나면서 뭐 이런 미혼자 4명 중에 3명이 결혼하지 않을 생각인 것으로 조사됐다. 너무 비용이 많이 드니까 차라리 저 돈 들여서 결혼하느니 나 혼자 살겠다, 저 돈 가지고. 그런 생각이지 뭐 결혼을 굳이 꼭 해야 되냐. 그냥 뭐 연애하면서 그렇게 살면 되지 굳이 결혼을 해야 되냐. 꼭 요즘 또 애 낳아서 키우는 것도 얼마나 힘들어서 애도 안 낳으려고 하는데 그런 상황에서 결혼을 왜 하려고 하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결혼 비용이 일단 비용적으로만 따져도 이렇게 결혼 비용이 늘어나면서 미혼자 4명 중에 3명이 결혼을 하지 않을 생각이라는 거예요. 너무 끔찍하죠. 그래서 일단 하나금융연구소가 15월 이와 같은 내용을 담은 대한민국 금융소비자 보고서 2025를 발간했다. 이번 보고서에서 보면 지난해 7월 어떤 수도권에 거주하고 있는 20세에서 64세의 어떤 금융소비자 5,000명을 대상으로 온라인 어떤 survey 조사를 한 결과로 작성된 거라고. 그래서 이런 보고서에 따르면 최근 3년 내에 어떤 결혼한 신혼부부는 결혼비용으로 평균 2억 635만 원을 쓴 것으로 나타냈다. 이 뭐 2억이고 나발이고 떠나가지고 어디 뭐 2천만 원도 결혼 비용으로 없어서 쩔쩔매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 이렇게 보면 이것도 일종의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수 있는 기사예요. 그렇죠? 아울러서 또 결혼 예정자는 평균 2억 2,541만 원을 결혼 비용으로 예상했다는 거. 그래서 이 보고서는 결혼 비용이 매년 이렇게 1,000만 원 정도씩 계속 늘어난다고 해석했다. 앞으로 더 결혼 비용이 더 늘어난다는 거지. 뭐 물가도 오르고 뭐도 오르고 뭐 어떻게 뭐 예식장이나 이런 것들 스메드라 하나? 뭐 스튜디오 메이크업 그리고 뭐 드레스 맞나? 하여튼 그런 거 하는 비용도 자꾸 많이 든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특히 결혼비용이 이렇게 3억에서 5억까지 들었다는 응답은 21.8%나 되고 5억이 초과된 응답도 8.7%가 된다는 거. <laughs> 그래서 신혼부부 혹은 결혼 예정자 대략 3쌍 중에 한 쌍은 결국은 결혼 비용으로 한 최소한 3억 이상을 사용했거나 아니면 사용할 거라고 예상을 한다는 소리겠죠. 이렇게 되면. 뭐 진짜 3억, 5억 <laughs> 이렇게 지방에 구미나 이런 데 있으면은 아파트 뭐 30평 그 이상의 아파트들도 3억, 5억이면 충분히 다 살 수 있어. 그것도 신축으로. 결혼 비용의 77%는 부부가 부담하고 23%는 양가 가족의 지원을 받아서 이렇게 한다는 거죠. 부부가 부담하는 비용은 부부가 소유한 자금으로만 충당한다. 결국 어떤 부모님한테 손을 빌리지 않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자금으로만 충당한다는 비용은 한 41%, 능력 있는 사람들, 능력자들이죠. 그리고 39%는 또 어떤 그런 결혼 자금의 절반 이상, 과반 이상을 또 대출로 충당한다고 답했다. 이런 사람들이 많죠. 특히나 집이나 뭐 이런 거 할 때 그걸 한꺼번에 다 자기 돈으로 가지고 있는 돈으로 하기 힘드니까 뭐 대출하고 이렇게 해서 보통 많이 하잖아. 그래서 저번 시간에 한번 다뤘던 영끌 이런 거 막 이것저것 다 끌어서 정말이지 투자했는데 그게 생각대로 안 오르고 계속 가격이 떨어지면 막 그걸로 인해서 또 얼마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살겠어요. 그리고 자금 일부를 대출한다는 뭐 과반, 절반 이상에는 일부만 또 대출한다는 그런 사람도 한 20%에 달한다는 거. 여기 완전 순수히 자기가 소유한 자금만으로 또 어떤 결혼 자금을 충당한다는 사람이 41%지만 그 외의 사람들은 또 다 대출 또는 어떤 부모님한테 또 지원을 받아서 그렇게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보고서는 이런 경제적 여건 때문에, 이런 어떤 많은 비용이 든다는 경제적 여건 때문에 비혼이라는 게 결국은 결혼하지 않겠다는 소리. 결혼하지 않겠다는 비혼 의향자가 더 많아지는 것으로 봤다는 거. 그래서 미혼자들 가운데 결혼할 예정 또는 결혼을 준비 중이거나 가능한 결혼 예정이라고 말하는 응답자는 27%밖에 안 된다는 거. 그렇지만 가능한 결혼을 안 할 거다 또는 절대 결혼을 하지 않을 거다. 그런 사람은 33%, 아까 전에 그 비율 계산해서 본 거 봤잖아. 그 정도에 달한다는 거. 그리고 반반, 할지 안 할지 미정인 사람이 또 한 41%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일단 뭐 여러 다른 요인도 있지만 제일 중요하게 제일 어떻게 보면 결혼을 할 수 있다 없다를 결정짓는 제일 중요한 요소로 이런 경제적 여건이죠. 저희 때까지만 해도 진짜 옴티 시작하기도 많이 했죠. 정말 이제 뭐 빌라나 원룸이나 그런 데서도 당연히 시작하고 뭐 아파트 이렇게 전세 이렇게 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가 더 많아서 그냥 빌라나 이런 데서 시작하는 원룸이나 이런 데서 시작하는 경우 많죠. 조금 여유되면 투룸 그런 데서 시작하지, 막 아파트 어디 좋은 아파트 이름 있는 아파트에 전세 없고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꿈이었죠, 꿈. 그러다가 그런 어떤 빌라나 이런 데서 계속 벗어나지 못하고 아파트 같은 데 가보고 싶어도 아파트에 한번 살아보지 못하고, 그래서 아파트 사는 게 꿈이라고 그런 사람들도 많잖아요. 지금도 곳곳에 뭐 아파트 많이 져가지고 어떻게 보면 사람 없는 빈 아파트들이 그렇게 많은데, 그래도 저기 다 아무리 다 빼도 저정이 내 거는 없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저런 아파트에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다 싶어도 그런 아파트에서 평생 살지도 못하고 그냥 뭐 그나마 빌라라도 있으면 들어가 있어서 살면 되는, 그것도 아니고 정말이지 막 쪽방 같은데 아니면 지하 단칸방 이런 데서도 살아가는 사람들이 정말 부지기수로 많죠. 특히나 요즘처럼 이렇게 경기가 안 좋으면 살던 집에서도 쫓겨날 판인데, 그쵸? 암담해요. 그런데 결혼이다. 그런 거를 지금 같은 어떤 상황에서, 경제적 상황에서 하려고 이렇게 막 몇 억씩 들여가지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별로 없겠죠. 자, 그리고 이런 보고서가 또 기혼 가구 10가구 중에 9가구가 노후 준비가 부족하다. 노후 준비가 진짜 다 돼 있다. 그렇게 얘기한 사람이 진짜 뭐 있겠어요. 그게 다 부족하다고 하겠죠. 노후 준비를 충분히 했다는 답은 한 가구에 불과하다. 아, 이 가구 한 가구 대단하죠. 노후 준비가 다 돼 있다. 능력자 진짜. 현재 기혼 가구의 평균 총자산은 약 7억 원. 평균 총자산이 7억 원, 자기 자산이 7억 원. 아, 이것도 능력자 아니겠어요. 어떻게 보면 뭐 집 한 채도 있고 뭐 그렇고 뭐 하고 아마 요즘 뭐 서울이나 이렇게 좀 수도권 쪽에 집 있으면 이거보다 더 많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게 비용이 그런 걸 충당해 줄 사람이 잘 있겠어? 그래서 지금 현재 기혼의 어떤 기혼 가구의 평균 총자산, 이렇게 지방 같으면은 뭐 아파트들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다들 한 4억만 해도 충분히 웬만한 아파트 50평대도 다 살 수 있고, 그러니까 뭐 그런 거하고 현금 자산이니 뭐 다른 어떤 뭐 주식이니 뭐 이런 거 해가지고 한 7억 원 정도 있으면 뭐 중산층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죠. 요즘 뭐 중산층의 개념도 바뀌어서 7억 원 정도는 중산층이 들어가지도 못한다고 하더만 어쨌든 이런 것도 진짜 큰 금액이죠. 은퇴 시점까지 2억 원 이상을 더 축적해서 9억 원의 자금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결국은 이게 은퇴할 때까지 9억 원을 확보할 게 어떻게 보면 평균 어떤 기혼 가구의 총자산이라고 보는 건데, 이 진짜 이런 어떤 수치를 보면, 그리고 자기 어떤 현상을 봐서 자기 통장에 있는 돈이든 아니면 자기가 살고 있는 어떤 집이든 이런 거 보면 진짜 뭐 이 괴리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겠죠. 자기가 아무리 나는 죽었다 깨어나도 9억 원 언제 모으겠냐. 로또에 당첨되거나 아니면 진짜 어디 뭐 코인을 샀는데 코인이 엄청 대박을 치거나 그러지 않으면은 이런 일은 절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할 텐데요. 그렇죠?
자, 예상 노후 자금이 부족하다는 가구와 충분하다는 가구는 어떤 자산 포트폴리오에서도 차이가 있었다. 어떤 자산 관련하는지. 부족하다는 가구의 현재 총자산은 평균 5억 7천만 원도 많은 건데 이걸로도 부족하다 하는 거죠. 5억 7천만 원이고 평균적 7억 원보다 낮았다. 이들 자산은 보통 뭐 68%, 거의 한 70%가 부동산, 집이나 뭐 이런 부동산이라는 거죠. 금융자산은 한 20.5%밖에 안 되고 상속자산도 한 10.5%다. 뭐 어떤 금수저, 다이아몬드 쓰는 고사하고 금수저 쓰면 대부분이 이 상속자산이 많겠죠. 부모들한테 물려받는 자산들. 뭐 부모가 나한테 물려줄 자산이 몇십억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진짜 사는데 얼마나 여유가 있겠어. 뭐 어떻게 일을 해도 덜 스트레스 받을 거고, 일하다가 뭔가 실패해도 뭐 다른 것도 하지 뭐 이런 거, 아니면 조금 더 쉬다가 나중에 생각해보지. 그런 어떤 여유가 있고 얼마나 좋겠어. 부럽다. 그쵸? 여하튼 이런 식으로 좀 노후 자금이 좀 부족하다고 하는 가구의 현재 총자산은 한 5억 7천만 원. 그리고 이들 자산들의 대부분이 부동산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이번에는 좀 노후 자산으로 좀 충분하다. 예상 노후 자금이 지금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가구의 총재산은 18억 6천만 원. 엄청 차이 나네. 충분하다. 5억 얼마에서 지금 거의 4배 가까이 되네요. 그렇죠? 18억 6천만 원이고, 그리고 총 자산 중에 한 반이 부동산, 그리고는 뭐 금융자산 26.4%, 또 상속자산 17.3%. 진짜 돈이 돈을 부른다고. 그렇게 해서 뭐 돈이 여유가 있으니까 이런 어떤 금융자산 쪽으로도 얼마든지 자기들이 투자해서 뭐 주식이든 아니면 코인이 되는 것도 조금 더 여유 있게 보고 투자하고 할 수도 있겠죠. 상속자산도 뭐 많이 물려받을 수도 있을 거고. 그래서 충분하다. 예상 노후 자금이 자기는 충분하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이렇게 평균 18억 6천만 원 가지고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이렇게 향후 노후에 활용할 자산 유형을 보면 노후 준비가 충분한 경우 상대적으로 부동산이나 아니면 어떤 이 투자 상품, 개인연금 이런 활용 의향이 높았다. 이걸 어떤 노후 준비가 충분하니까 부동산, 건물을 사거나 그래서 어떤 세를 받고 산다는 거, 뭐 투자 상품, 개인연금 활용 이런 것들을 한다는 거죠. 건물 있으면 짱 아닌가요? 건물주, 조물주보다도 높다는 건물주. 저도 지금 이렇게 하고 있던 어떤 일을 접어서 이렇게 딴 데 나갈라 해도 이런 거 뭐 건물 원상복구 하는 것도 정말 좋은 어떤 건물주를 만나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서로서로 이렇게 좀 이해해주고 좀 맞춰가지고 갈 텐데, 아이 뭐 지금 건물주는 원상복구를 하는 게 어떤 원상복구가 아니고 다시 막 새로 시공을 해가지고 아주 엄청 좋게 해달라고 완전히 뭐 새 걸로 깔맞춤하라고 하는 것처럼, 그래서 보증금 맡겨놓은 걸 다 탈탈 털어서 가져가려는 것처럼 정말 너무 좀 마음에 안 들게 굴어서 요즘 좀 속상한 것도 있는데, 계속 한번 뭐 돈이 어떻게 나가든지를 떠나서 따지고 들 건 좀 따지고 봐야 되겠죠. 하자는 대로 다 들어주면 자다가 이불킥 할 것 같아. <laughs> 자, 어쨌든 뭐 이거하고 상관없는 얘기로 흘러가 버렸네. 자, 이렇게 어떻게 이 향후 노후에 활용할 자산 유형을 보면 이렇게 부동산, 투자 상품, 개인연금 뭐 이런 것들 어떻게 금융자산 쪽으로 아니면 건물을 사서 한다거나 뭐 이런 부동산 쪽으로 투자해서 어떻게 보면 노후 준비를 하려고 하는 거고, 노후 준비가 충분하지 않은 경우는 이런 국민연금이 절대적이었고, 국민연금 개봤자 얼마 받겠어? 퇴직연금과 주택연금 의존도가 더 높았다. 결국은 이런 부동산이나 어떤 투자상품 이런 것들을 살 만한 여유가 안 되니까 결국은 자기 가지고 있는 집 한 채 그대로 있으면서 어떻게 국민연금이나 퇴직연금 뭐 이런 연금을 받아가지고 살아간다는 거죠. 자, 이는 현재 금융자산 운용 시 노후 대비용 저축을 별도로 마련하고 개인연금을 미리 준비해야 함을 시사했다. 결국은 나중에 노후 대비용 저축을 따로 지금 마련해 두고 또 어떤 개인연금도 미리 준비해야 된다는 이것도 조금 여유가 돼야지 하는 거지. 뭐 하루하루 먹고 살기 바쁜데 그런 것들 어떻게 다 하고 살겠어요. 그래서 은퇴 시점이 가까워질수록 유동자산 비율을 높이고 결국은 어떤 아까처럼 금융자산이나 어떤 이런 것들 뭐 어떻게 이 주식부터 이런 것들 유동자산의 비율을 높여놓은 이렇게 유동할 수 없는 부동산 자산 그런 것들도 높여주면 좋겠지만 그건 좀 돈이 더 많이 들잖아. 그런 걸 높이고 자산 이전을 계획하는 것도 뭔가 이렇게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서 필요한 조치로 확인되었다. 아휴, 참 말이 쉬운 거지. 하루하루 진짜 뭐 빠듯한 상황에서 이런 것 하기가 참 어려워. 그러다 보니까 진짜 이런 불확실성에 승부를 거는 거죠. 그래서 무슨 뭐 코인 이런데 주식 이런데 하지 뭐 돈 있으면 진짜 건물을 사고 말겠죠. 아니면 땅을 사두거나 그런 고급 정보 들었고 해서 뭐 건물 땅 사고 그러겠지. 그런 게 없으니까 그런 여유가 안 되니까 진짜 뭐 주식이니 어떻게 보면 뭐 코인이 이런 거 그것도 막 누구처럼 막 몇 억씩 그렇게 할 수는 없고 그냥 몇백만 원 기껏해야 몇 천만 원 그 정도 해가지고 대박을 한번 노려보는 거, 그게 대부분의 어떤 뭐 저희 같은 흙수저들이 노후 대비를 하겠다고 발버둥 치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이런 그림 하나 보면 이 결혼 비용으로 평균적으로 이렇게 2억 1227만 원, 결혼여부, 여기 지금 자 결혼한 거, 결혼 준비, 그리고 또 뭐 결혼 신혼 3년 내, 결국은 이 결혼 비용으로 신혼 3년 내에 이만큼 들어간다는 거고, 결혼 준비할 때 이만큼 들어간다는 거겠죠. 거주 지역은 이렇게 서울 수도권이냐 아니면 기타 광역시, 광역시 아니고 그냥 조그마한 소도시는 안 나오나.
여기 또 결혼비용, 여기 또 딴 거 보면 여기에 뭐 이 3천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여기 지금 5억 이상 가는 것도 있죠. 제일 많은 걸로 지금 보면 5억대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21.8%. 그 다음에 있는 게 한 1억 20.6%. 그리고 또 1억이 한 3천만 원에서 1억 미만이 37% 되는 거고, 여기 중간에 또 1억에서 한 3억 되는 사람이 32.5% 되는 거고, 5억 이상 이렇게 넘어가는 사람은 또 21.8%. 근데 우리는 거의 대부분 다 이쪽에 1억 미만 또는 여기까지가 보통은 대부분이겠죠. 결혼하려고 하면 진짜 1억 미만으로 아까 전에 그처럼 이렇게 원룸이나 이렇게 조그맣게 얻어가지고 그냥 사는 걸로 그냥 시작하려고 둘이 또 열심히 벌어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하면 된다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솔직히 이런 어떤 통계 자료나 이런 어떤 표를 보게 되면 좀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느끼는 경우가 더 많죠. 뭐, 아, 이 정도 돈 나도 있어. 뭐, 그래, 나 이 정도 한 5억 이상 모아뒀어. 그렇게 생각하면서 결혼을 준비하고 참 그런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참 좋을 텐데. 이렇게 뭐 하나금융서가 발간한 이런 대한민국 금융소비자 보고서 2025에서 어떤 결혼을 하냐 마냐, 결혼할 때 비용이 얼마 드냐 그런 거에 관한 글을 봤는데, 이렇게 결혼 비용이 평균 2억 1,227만 원, 이것도 이 본 것처럼 3억대 5억대 그렇게 넘어가는 사람들도 많다니까, 이런 평균이라는 2억 1,227만 원이 없는 사람들도 셌죠. 직장생활 진짜 하루에 한 달 월급 빠듯한 그런 어떤 직장생활 하는 사람들은 언제 이 돈을 모으냐고. 그게 아니고 장사를 사람들이 많이 하려는 이유도 직장생활 해가지고는 빠듯한 어떤 빤한 월급에 뭐 그게 1년, 2년, 3년 이렇게 올라가서 월급이 팍팍 올라가면 그게 대기업이나 이렇게 댕기겠냐. 월급이 계속 어떻게 보면 오르고 그게 나중에 돼서 10년 되고 뭐 이렇게 되면 정말이지 뭐 억대 연봉도 넘어가고 아니면 그 이전에도 억대 연봉을 넘어가겠지만, 보통 중소기업이나 이런 데는 처음에 들어갔을 때 연봉이나 10년 뒤에 연봉이나 거의 별 차이가 없어. 그러면은 진짜 자기가 아무리 뼈 빠지게 노력해도 이런 결혼 자금을 언제 모으겠어. 그러다 보니까 다 장사를 하는 것도 충분히 이해가 되죠. 장사하면 진짜 실패하고 요즘처럼 얼마나 많은 소상공인, 저도 똑같지만 힘들어가지고 진짜 폐업하고 다시 또 시작하고 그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런 평균 결혼 금액인 2억대, 뭐 3억대, 5억대 이런 것들이 그냥 뭐 다 자기하고 상관없는 딴 세상 얘기일 수도 있어. 그래서 이런 어떤 이 결혼 어떤 평균 비용이 얼마 들고 뭐 결혼 자금을 갖췄니 뭐 못 갖췄니 뭐 노후 자금이 준비가 되니 어떤 이런 것들을 기사를 읽으면서 너무 자기 박탈감을 느낄 거 없이 그냥 이렇지 않은 사람들, 이런 어떤 기준이 여기 평균이라고 하는 이런 데 미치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또 그렇게 미치지 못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너무 막 자기는 왜 이러지 하고 너무 그렇게 우울해하지 말기를 바라면서 이런 지금 내용을 다뤄봤어. 뭐 돈 많아서 있으면 좋겠지만 또 다 돈이 많은 게 아니니까, 또 돈이 인생의 모든 것은 아니니까 꾸준히 좀 더 긍정적인 마인드로 열심히 하다 보면, 그리고 진짜 뭐 조금 이런 투자나 이런 것들도 조금씩 포트폴리오를 좀 쌓아가다 보면 우리도 언제 대박을 칠 수 있지 않겠어요? 예전처럼 그냥 어떻게 한 직장 들어가면 평생 직장으로 꾸준히 그렇게 살라고 하는 사람은 요즘은 없잖아. 그렇게 하지 말고 이것저것 자기한테 오는 기회를 잘 잡으면 돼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이 나이, 전 70년생이거든요. 이 나이쯤 돼보니까 어떻게 보면 중요한 거는 중에 하나는 멘탈이 좀 강해야 돼. 살다 보면 얼마든지 좀 좌절을, 정말이지 막 나쁜 인간들, 정말이지 막 악질 갖고 아, 뭐 저렇게 생각할까 하는 그런 어떤 사람들을 만날 수도 있고, 그리고 예상 밖의 어떤 실패를 할 수도 있고, 그런 어떤 상황에서 포기하고 아, 될 대로 되라고 포기하면은 진짜 그 이후에는 뭔가 어떤 기대를 할 수 없는 거고 그 이후는 바라볼 수 없는 거지만, 이렇게 어떤 일이 생기거나 할 때, 안 좋은 일이 특히 생기거나 할 때 그걸 좀 잘 극복할 수 있는 멘탈을 키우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좌절은 누구한테나 올 수 있는데 그 좌절을 참 말처럼 쉬운 거 아니라는 건 저도 인정하고 저도 늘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거지만, 그래도 멘탈이 강해야 된다는 거, 그게 진짜 살면서 참 필요한 것 같아요. 자, 일단 오늘은 뭐 결혼 비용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좀 보기 싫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이 나랑 딴 세상 얘긴데 하는 그런 어떤 내용이 될 수 있는 기사를 한번 가져와서 세상 이야기 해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BT였습니다.